안녕하세요. 여기는 혜민서고요. 저는 혜민입니다. 여러분 벌써 유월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지난번에 아르테 클래식 라이브러리 시리즈 소개해드렸던 영상 기억하시죠? 그 영상 말미에 제가 아르테 살롱이라는 독서 모임을 진행하게 됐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렸었는데 벌써 그 독서 모임의 날짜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모임 날짜가 유월 십일 토요일인데요. 오늘이 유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이제 딱 모임이 하루 남은 상황인데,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아르테 살롱을 앞두고 이 평온한 삶 다시 읽었거든요. 이 책과 함께하는 저의 일상들 간단히 보여드리고 직접 독서 모임에 함께 가서 또 어떻게 모임이 진행됐는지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독서 모임을 마치고 나서 제가 어떤 감상들을 느꼈는지까지 영상에 꼼꼼히 담아볼 예정이니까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이 책을 다시 읽은 저의 감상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사실 처음에 평온한 삶을 읽을 때도 이 책에 대한 첫 번째 감상은 너무 재밌고 흡입력 있는 소설이다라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잘 쓰인 소설들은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여러 번 읽을수록 보이는 부분들이 다 다른 것 같거든요. 두 번째로 읽으니까 처음 읽을 때와는 또 다르게 매력이 느껴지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단은 처음 읽을 때는 사실 여기 등장하는 인물들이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이 소설이 전반적으로 어떤 구조로 이야기가 흘러가는지를 파악하는데 많은 에너지를 쏟게 되잖아요. 그래서 한 문장 한 문장의 속뜻까지 파악하면서 읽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두 번째로 다시 읽을 때는 인물들에도 익숙해진 상황이고 줄거리도 대략적인 흐름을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읽다 보니까 한 문장 한 문장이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곰곰이 생각을 하면서 읽게 되더라고요. 이 책의 제목이 평온한 삶이잖아요. 평온과 권태라는 단어들이 소설 속에 정말 많이 등장을 합니다. 특히 평온이라는 혹은 평화롭다, 평안하다 라는 뉘앙스의 단어들이 정말 여러 차례 등장을 하는데, 등장을 할 때마다 미묘하게 다른 의미 혹은 다른 맥락에서 계속 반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평온이라는 단어가 보이면 일단 동그라미를 치면서 이 문장 속에서 이 평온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쓰인 걸까, 어떤 작용을 하는 걸까를 생각해 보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단어들을 찾아가는 재미도 두 번째로 읽을 때는 훨씬 크게 다가왔던 것 같고요. 어떤 인물들에 대한 저의 시각도 굉장히 입체화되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이를테면 처음에는 마냥 악역이라고 생각했고 이 가족을 정말 파탄에 빠뜨린 그런 나쁜 인물이다라고 생각했던 어떤 인물에 대해서도 그 인물의 측은한 부분, 이 인물이 이렇게밖에 행동을 할 수 없었던 배경 같은 것들이 눈에 들어왔던 것 같고, 또 반대로 아, 이 인물은 어찌 보면 이 사건의 피해자다, 이 가족의 피해자다라고 느꼈던 인물에 대해서도 오히려 아, 이 인물이 마냥 이렇게 측은하기만 한 인물이 아닐 수도 있겠다. 이 인물에게도 악한 면이 있었을 수 있겠다. 악한 의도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발현이 된 걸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여러 인물들을 다층적으로, 다면적으로 파악할 수 있었던 두 번째 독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뭐 평온한 삶이 될 수도 있을 거고요. 다른 어떤 책이든 처음 읽었을 때 깊은 인상을 남긴 좋은 책이라면 시간을 조금 두고 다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여러 권 재독을 하게 된 책들이 있는데 그 책들을 다시 읽으면서 재독의 재미를 또 느꼈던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함께 그런 기쁨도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지난번에 클래식 라이브러리 시리즈 소개해드리면서 아르테 살롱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렸었는데 정말 기쁘고 감사하게도 아르테 살롱의 모집이 무려 이 분 만에 선착순으로 마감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과연 어떤 분들을 내일 모임에서 마주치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또 혜민서 채널의 구독자분들을 마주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고요. 그리고 아르테 살롱은 특별하게도 출판사에서 주관하는 모임이다 보니까 마케터님 그리고 번역가님까지 함께 독서 모임에 참여를 하실 예정인데요. 그래서 더욱더 또 깊이 있는 감상들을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석들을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과연 내일 독서 모임에서 어떤 이야기들을 나누게 될지 제가 영상으로 잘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서 모임을 일주일 앞두고 기억을 되살릴 겸 책을 재독했는데요. 굵직한 줄거리는 새록새록 떠올랐지만 세밀한 문장들은 초독에서 놓친 부분이 많았더라고요. 두 번째로 읽을 땐 조금 더 숲과 나무를 오고 가며 책을 꼼꼼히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처음 읽을 때 좋다고 생각했던 문장에 다시 시선을 오래 빼앗기기도 했고 완전히 새로운 구절에 사로잡히기도 했는데요. 독서 모임에서 나누어 보면 좋을 생각들은 바로바로 책 귀퉁이에 적어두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모임 당일이 됐습니다. 유난히 선선한 바람에 햇살도 부드러운 주말이었는데요. 어떤 분들이 오셔서 얼마나 다채로운 이야기들을 나누게 될까 설레는 마음을 품고 모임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손수 드로잉하신 예쁜 쿠키와 질문지를 나누어 받고 시간에 맞춰 아르테 살롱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모임을 마친 후 느낀 저의 생생한 후기는 영상 말미에 들려드릴 텐데요. 이번 모임에 치열한 경쟁을 뚫고 참여해주신 혜민서 구독자분들, 그리고 이번 행사를 기획하신 마케터님과의 인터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독서 모임을 그래도 나름대로 조금 참여는 해보기는 했는데 한 권의 책으로 여러 사람들의 그런 생각을 들으면서 아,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분 저렇게 생각하는구나라는 그런 의견을 조, 교환을 하고 사고의 지평을 넓혀갈 수 있는 거, 그런 게 항상 좋다고 생각했는데 오늘도 이렇게 번역자님도 이렇게 와주셨고 이 번역에서의 그런 의도 같은 것도 알 수 있어서 오늘은 그게 제일 또 유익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사실 이 활동 자체가 사인회라던가 북토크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책을 어쨌든 판매하고자 하는데 가장 일차적인 목표가 있어요.
음.
근데 저는 문학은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뒤라스의 초기작 그리고 평온한 삶이라는 타이틀을 어쨌든 소수의 사람들에게라도 뒤라스 매니아층에게 확실하게 좀 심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었고, 문학적인 순간으로 오늘 이 자리가 좀 인식됐으면 좋겠는 그런 개인적인 욕심도 살짝 있습니다.
음. 네. 음. 저한테는 그렇게 이미 인식된 것 같아요, 오늘.
<laughs> 아, 너무 감사해요.
뒤라스 작품을 사실 전 처음 읽는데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는 여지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른 사람은 어떻게 읽었는가 그게 제일 궁금했었는데 어떻게 읽었는지 서로 얘기하면서 저런 층위에서는 저렇게 읽히는구나.
음. 음.
책을 좀 실제 두께보다 더 두껍게 읽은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독서 모임 하고 나니까.
네.
그래서 좀 다른 분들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좀 인상적이었고 좋았습니다.
음.
분량상 이번 영상에는 단편적인 부분만 담았는데 전체 인터뷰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풀 영상도 따로 업로드할 예정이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고요. 아르테 살롱의 후기를 들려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모임은 총 두 시간 동안 진행이 됐는데요. 클래식 라이브러리 시리즈의 런칭을 담당하신 마케터님께서 이번 모임의 진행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마케터님의 진행에 따라서 돌아가면서 자유롭게 인사도 우선 나누고 이 책에 대한 감상을 나누게 됐는데 사람이 열 명이니까 그렇게 많진 않다고 생각했지만 한 분 한 분씩 이야기를 듣다 보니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딱딱하지 않게 그냥 저도 진행만 조금 도와드릴 뿐 그냥 일반 독자로서 참여해서 이야기를 조금 편하게 나누는 그런 느낌으로 진행이 됐으면 하고 있고요. 먼저 조금 소개드릴 분이 있어서 한 분씩 차례로 소개를 좀 드릴게요. 먼저 요 표지에도 지금 성함이 들어가 있는 저희 윤진 번역가님께서 지금 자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laughs> 어렵게 또 초빙을 해가지고 자리를 해주셨는데 중간에 한번 번역가님께 또 뭐 궁금한 것들 제가 또 질문을 드릴 거라 조금 더 뭔가 다채로운 이야기를 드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저희 그 유튜브 그 채널 혜민서 진행을 하고 계시는 저희 홍혜민 아나운서님, <laughs> 아나운서님께서도 또 와주셨고, 먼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혜민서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정말 감사하게도 아르테 이 시리즈를 또 소개하는 영상을 함께 기획할 수 있게 돼서 오늘 이 자리에도 참석을 하게 됐고, 저도 오프라인 독서 모임 경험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새로운 분들 만나서 많은 이야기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혜민서 구독자분들도 실제로 만나뵐 수 있었는데요. 두 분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자기소개 하실 때 이제 신청하게 된 계기를 말씀해 주시면서 혜민서 채널 통해서 알게 됐다고 하신 이야기를 듣고 어, 예상은 했지만 실제로 뵈니까 더 뭔가 신기하고 반갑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포함해서 또 프랑스 문학을 좋아하시는 많은 독자님들이 정말 대기해서 참여를 신청해 주셨고요. 그리고 대전에서 이 모임을 위해서 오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다양한 분들이 많은 감상을 남겨주신 독서 모임이었습니다. 그리고 각 자리마다 이렇게 종이가 한 장씩 놓여져 있었는데요. 이 종이에 미리 평온한 삶이라는 제목에 관한 질문, 그리고 평온한 삶에 등장하는 죽음에 대한 질문, 마지막으로 작가인 마르그리트 뒤라스에 관한 질문까지 미리 준비해주신 질문지가 앞에 놓여 있어서 이 질문지 순서에 맞춰서 다양한 이야기들을 듣고 또 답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부 일 부는 사실 조금 어떤 스토리나 전개가 있었다면 이 부부터는 어떤 문, 문장들이 정말로 되게 시적으로 읽히는 부분들이 있었고, 특히나 그 혜민서 채널에서 혜민님께서 낭독해주신 파트가 있어요.
음.
따로 아마 영상 혹시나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 파트에서 그게 되게 더 도드라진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음.
혜민님께서는 혹시 그 파트를 따로 선택하신 또 이유가 있었을까요?
음. 저도 이 부의 그 자아가 막 분열되는 그 구절들이 되게 혼란스러우면서도 대미를 장식하는 구간이라고 느껴졌는데, 특히 좋았던 문장이 사람은 자기 허리를 자기가 안지도 못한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그래도 그 장면을 보면서 그때부터 이제 정말 자신을 딱 맞닥뜨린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동안은 그냥 흘러온 대로 아니면 가족들의 어떤 상황에 그냥 몸을 맡기고 어찌 보면 좀 되게 그냥 권태로움에 휩싸여 있었다면 그때부터는 혼란으로 정말 중간으로 들어가서 자신을 딱 마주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골라서 읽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아르테 살롱의 가장 특별한 점 중에 하나는 번역가님과 또 마케터님들이 함께 하신다는 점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책의 표지에 숨겨진 비하인드부터 번역가님이 번역을 하실 때 가장 주안점을 두고 혹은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어떤 부분들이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다양하게 들어볼 수 있어서 특히나 풍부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번역을 하긴 했지만 사실상 저는 번역가는 독자의 일종인데 좀 독자치고 자세히 읽은 사람이다 라고 정도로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특별히 제가 번역가라서 뭐 더 할 얘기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자세히 읽은 독자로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뒤라스를 워낙 좋아해서 번역가가 주로 의뢰를 받으면은 그래도 잘 안 튕기긴 하지만 가끔 튕길 때가 있거든요. 이건 하기 싫다 뭐 이런데 뒤라스는 작품을 가리지 않고 이제 할 정도로 내가 이십 대 때 처음 뒤라스를 읽었을 때 굉장히 충격하고 위로를 굉장히 받았어요.
음. 음.
제가 역자후기를 쓸 때마다 늘 위로라는 말에 집착을 하는데 그 이유가 뭔지는 저도 아직까지 생각 중인데 저는 이 뒤라스의 광팬이라서 그 같이 한번 얘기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오 년 전에 기획을 하면서 또 약간의 비하인드를 말씀을 드리자면 오 년 전에 내려고 굿즈도 다 만들어 놨다가 모든 계획을 다 일제히 수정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 표지잖아요. 이게 요 책갈피잖아요. 근데 <laughs> 여기에 다른 작품명이 써 있어요. 이 표지를 처음에는 월든이라는 다른 작품으로 생각을 했다가 근데 이게 이 표지에 맞아? 라고 하면서 다시 다 전면 수정이 들어간 케이스거든요. 기획부터 다시 정말 처음부터 다시 오 년간 만들어 온 또 시리즈이기도 해요. 그래서 사실 다 비하인드고 티엠아이지만 저희는 되게 애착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 싶었고요. 여기 지금 나눠드린 노트도 그때 만든 사은품인데 <laughs> 오 년간 꼭 간직하다가 <laughs> 이제서야 빛을 본 지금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제 아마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그런 노트고요.
또 기존의 뒤라스 작품을 포함해서 프랑스 문학을 좋아하시는 독자님들의 해석을 들을 수 있었다는 점도 흥미로웠는데요. 슬픔이여 안녕과 평온한 삶의 주인공들을 비교하면서 나눈 대화들도 재미있었고, 평온한 삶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 티엔을 나의 해방일지에 나오는 손석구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신 독자님의 의견이 있었는데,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계속 여기에 손석구님의 얼굴이 자꾸 대비가 돼서 되게 재밌고 웃겼던 기억이 납니다.
또 이렇게 독서 모임 하고 나면 또 생, 읽을 게 또 한참 생겨요. 아까 말씀 주신 드라마도 안 본 건 더 봐야 되고 이거 막 이러기 때문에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저는 아까 손석구 얘기해서 계속 손석구 티엔 얘기할 때도 손석구
아마 이 책을 다시 읽을 때는 나의 해방일지도 계속 떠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프랑스 문학을 좋아하시는 독자님들, 뒤라스 작품을 다른 작품들도 읽어보신 독자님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신 덕분에 조금은 다양한 시각으로 이 책을 바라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번역가님께서는 태평양을 막는 제방이라는 작품을 가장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그 작품도 꼭 읽어봐야겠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 초기 뒤라스, 후기 뒤라스가 확실히 나누거든요. 실제 작품이. 이제 이건 완전 초기작이고 태평양을 막는 제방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초기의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뒤라스의 전체 그 작품 세계에서는 사실 마이너한 작품이긴 한데 그래도 의미가 있는 것이 이제 두 번째 작품이긴 한데 첫 번째 작품은 정말 평이 안 좋았거든요. 출판사에서 내려다가도 몇 거절받고 간신히 냈고 저도 그래서 첫 번째 거와 이거와의 차이가 뭔가를 이렇게 읽어봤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 거에는 그러니까 줄거리는 거의 뭐 구도는 잡혀 있는데 문체의 힘이었고 얘부터 이제 문체의 힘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다 여러분 같이 얘기한 게 사실상 내용에 관한 거잖아요. 그려진 허구의 세계에서 허구의 인물에 관한 건데 사실 그건 제가 만든 게 아니니까 작가의 몫이고 저는 이제 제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가장 그 신경을 쓴 게 이제 문체거든요. 문체를 어떻게 옮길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르테에서 얼마나 이번 아르테 살롱을 위해서 공을 들이셨는지가 생생하게 느껴졌는데요. 일단 딱 들어가자마자 예쁜 쿠키가 눈에 띄더라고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쿠키가 전날에 마케터님들이 직접 다 데코레이션을 한 쿠키였습니다. 평온한 삶부터 클래식 라이브러리 시리즈라는 주제를 가지고 예쁘게 데코레이션한 쿠키를 나눠주셔서 기분이 정말 좋았고요. 모임 마치고 나서는 선물도 주셨는데 마르그리트 뒤라스에 관한 내용은 없지만 프랑수아즈 사강이 클래식 라이브러리 시리즈의 첫 권을 장식했잖아요. 사강을 포함한 다양한 여성 작가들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여성이라는 예술이라는 책도 한 권씩 선물을 해주셨고요. 또 예쁜 컵도 선물을 받았는데 이렇게 귀여운 코끼리가 그려져 있는 컵도 하나씩 나눠주셨습니다. 아마 전부 이 컵을 받은 건 아닌 것 같고요. 다양한 컵들을 랜덤으로 나눠주셨습니다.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귀여운 컵까지 선물을 받고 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기대하고 기다렸던 아르테 살롱의 후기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모임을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 아르테 살롱 두 번째, 세 번째 모임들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혹시 이번에 아쉽게 신청을 못하신 분들은 다음 모임들의 소식을 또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르테 살롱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아마 소식들은 계속 확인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다음 모임에서 또 반갑게 만날 수 있는 날이 있기를 바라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